지금 스타이즈본 영화 티켓을 구매하러 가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유일하게 스타이즈본을 볼 수 있는 영화관입니다.
어떤 영화 보세요?
스타이즈본.
7시 25분 거 성인 한 분이세요?
네.
2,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서울에서 유일하게 스타이즈본을 볼 수 있는 대한극장. 지금 유튜브에 영마니를 올렸는데, 업로드했는데 이 심의에 걸려가지고 영마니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이럴 수가!
저는 이렇게 오픈 기념으로 지금 대한극장, 서울에서 유일하게 스타이즈본을 상영하는 대한극장에 와서 영화를 지금 보려고 이렇게 왔는데, 갑자기 지금 내가 지진이 납니다. 어떡하죠? 워너브라더스코리아 관계자한테 전화를 해서 스타이즈본을 위해서 영마니가 이렇게 뛰고 있는데, MC99가 이렇게 뛰고 있는데 협조 좀 부탁드리려고 대한극장 스타이즈본 상영을 앞둔 MC99가 현장에서 다음에 봐요. 안녕.